저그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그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디언. 가디언 쓸게요. 수비적으로 하면서 일단은 링은 써야지. 영덕대게 build 가겠습니다. 가디언을 많이 뽑아. 저번에 그 가디언 하긴 했는데 가디언이 근데 200 모으는 게 진짜 어렵더라고. 가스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다들 반갑습니다. 가디언이 진짜 비싸. 오늘은 유튜브 생방송 켰습니다. 자, 앞마당을 먼저 갈게요. 부유하게. 일단은 뭐 오늘은 근데 엽기전략 위주로 하는데 나중에 이제 뭐 방송 또 키게 되면은 다른 것도 뭐 해볼게요. 이것저것. 일단은 야, one search 좋아요. 게이트. One gate 플레이. Devourer랑 Corsair 1대1로 싸우면은 Corsair가 지죠. Devourer는 완전 최종 테크 유닛이고 상대가 안되지. 오늘은 유튜브만 켰습니다. Zealot 나오죠. 히드라로 침뱉기. Starting을 먹어야겠다. Starting. 자, 가스 파고요.
스타팅을 먹을게요. 아이고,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승기님. 여기서 드론이 죽으면 안돼. 와리가리. 요거 때리겠지?
김승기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맞을 것 같은 거 빼주고. 그러면 ling 뜨죠. 야, 앞마당에 ling은 안 찍었네 내가. 지금 뭐하냐, 왜 안 때려. 자, 깔끔하게 막아줬고요. 이 정도면. 근데 ling이 좀 잘 못 싸웠거든. 아이고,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자, 이 정도면은 저글링 한 4마리 죽고 깔끔하게 먹었죠. 그리고 세 번째 zealot 확인. 저글링이 바로 달리면 이제 위험하다는 거 상대는. 자, 바로 뛸게요 저는. zealot 돌리는 거 상관없어. 어차피 후속 ling 찍어야 되는데 일단 드론 나왔으니까. 근데 자, 상대도 돌리기가 좀 부담스럽지. 이제 lair 갑시다. 돌리기가 부담스럽다고. 자, 드론을 이제 푸짐하게 째면 돼요. 그리고 이제 zealot이 <clears throat> 안에 다 들어와 있는 거 확인했잖아. 이러면은 드론만 쭉쭉 째주면 된다고. 되게 잘 막았어요. 이제 스타팅도 먹고 바로 눌러줍시다. overlord로 이제 테크 상황을 확인해주자고. 왜 본진에 lair 안 가고 앞마당에 가냐고요? 그거는 제 마음이죠. 어디서 가든 상관없어 사실. 그냥 앞마당에서 lair를 가고 싶었을 뿐이야 나는. 자, Stargate 빨라. Overlord 뺍시다. 자, 이제 지금 zealot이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또 저글링을 맞춰줘야 돼. 이제 가디언이 좀 많이 자원이 많이 들잖아. 존버저그 가야 돼. 존버저그. 히드라를 좀 써주는 게 그래도 나을라나? 자, hatchery 지어줄게요.
방어, 그 뮤타를 좀 써줘야겠다. 좀 늦은 뮤타를 좀 써줘야겠어. 안 쓰는 척 하다가. 자, 5회처리까지 늘어나요. 되게 부유하게. 뭐 이제 커서 떴고. 해처리. 커지를 찍고 방업을 빠르게 찍어줄게요. Overlord 이제 못 잡아. 동신님 어서오세요. 시야포 해주고. 가스를 파자. 3가스. 뮤탈할 거기 때문에. Scourge가 이제 나온다고요. 정찰을 합시다. 정찰을. 예, 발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sunken 하나씩. 방업을 빠르게 눌러준 이유는 말했죠. 가디언 갈 거기 때문에 일찍 눌러준 거라고. Corsair 일단 공업은 안 가요. 다크까지 확인. 3가스를 파주자고. 자, 드론만 계속 재줍시다. 주구장창 지금 드론 째고 있지? 챔버도 하나 지어주면 심시티용으로 드론 sunken만 합시다. 잠깐만. 나 너무 드론만 찍었어. 근데 이거 원래 뮤탈도 찍어서 막아야 되는데 막을 수 있을라나? 기도하자. sunken을 좀 많이 지어보자고. 심시티가 좋아서 안 되지, 그치? 응? 드론 한 번에. 드론을 많이 쬐어요. 드론만 계속 눌러주자고. 미친듯이. 4sunken이야. 심지어 spire를 여기다 하나 더 올려야겠다. 여기다 붙여주고 가스를 미리 많이 파놓자고요. Corsair를 잡으면 좋긴 한데 몰래 멀티도 하면 좋은데 일단은 근데 뮤타를 상대를 너무 가만히 냅두면 안 되니까 뮤타를 좀 찍을게요. 소수 한 8마리 정도 찍어야겠다. 그냥 일꾼을 좀 털게요. 일단은 나머지는 이제 only 드론 sunken. Probe가 많잖아. 지금 대비도 아예 안 돼 있잖아. 어? 이건 아니란 말이야. 어? 상대방도 적어도 위협을 느껴야 될 거 아니야. 뮤짤 갑니다. 방업과 공업을 동시에 이제 하이브 갈 준비. 상대가 corsair를 공업을 안 찍으면 보통 안 모으거든. 3마리 정도만. 자, 일꾼 계속 텁시다. 방업이기 때문에 잡아줄 수 있어. 자, 일꾼 많이 털었죠? 피해주자고. 자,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가만히 있으면 새거 됩니다. 드론만 째주자고. 그리고 또 가만히 한 5분 10분 기다리면 새거로 변신해. 그러면서 이제 하이브 가줍니다. 가스를 최대한 많이 모아줘. 너무 뮤탈 쓰면 또 corsair를 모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정면에 대한 수비도 또 잘해줘야 돼요. 딱 5가스 정도만 가져가도 진짜 괜찮은데. 왜 드론 좀 붙여볼까? 들키지만 않으면. 드론은 되게 잘 째주고 있거든. 지금 드론 sunken만 계속 해주고 있죠. 언덕 sunken만 sunken으로 계속 수비하고 scourge로 정찰. 3땡이를 먹나 확인할게요. 하이브 가고 있고. 야, 드론이 너무 많아. 멀티 수비. 가스 이제 계속 파면서 멀티를 하나 안 하나 확인합시다. 가디언 이제 뮤탈이 100배, 가디언이 50배. 그러니까 150, 200이죠. 가디언 가격은. Spire 하나 더 갈게요. Greater Spire 전용 그게 있어야 돼. 그리고 정면은 뚫리면 안 되니까 계속 이제 수비를 해주고.
하이브 받고 좀 있으면 새거 된다 했죠. 벌써 새거 됐지. 일꾼 한번 더 텁시다. 어? 많아요. 정면이 뚫리면 안 된다 얘기했어. sunken으로만 도배해줘. 상대 병력 생각보다 많아. 근데 한번 더 털어줄까? 자, 여기까지만 하자. 이제 뮤타를 슬슬 모아봐도 될 것 같은데. Overlord 다 찍었고요. 공이업 방삼업 누르고 Great Spire로 갑시다. 이제 가디언을 모을 거야. 셔틀들아? 템견제인데 이거 미리 빼주자. 다크인가? 다크 두 마리? 안되지. scourge로 잡자 저 셔틀을. 자, 수비 잘해줬고요. 그리고 12시 몰래 멀티는 모른단 말이야. 가디언 200을 채울게요 이제. Sunken 밭이 좀 더 견고하게 지어야 될 수도 있어. 뚫릴 수도 있기 때문에 뮤타를 웬만하면 안 보여줄 거예요. 웬만하면은 깜짝 깜짝 놀라야 되잖아 상대는. 그래서 웬만하면은 안 보여줄 거야. 드론 보충 되게 잘해줬고 좀 있으면 200 찹니다. 상대방은 뭐 하나 할 거야. 자, 뮤탈 좀 있으면 200 차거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200이 차도 가스가 또 그만큼 있어야 돼. 가디언 변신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방은 dragoon이랑 high templar 비율이 많아요.
High Templar를 좀 끊어줄까? 뮤탈로? 마나 좀 많으면 좀 거슬리잖아. 야, 일단 뮤탈 200 쌓였어. 가스를 모아야 돼. 자, 한 4-5부대 될 거거든. 그러면은 가스가 한 5000까지 모아야 된다는 거. 일단은 다크아칸 있진 않겠지? 허세 모아주네. 자, 뮤탈이 좀 줄긴 했는데 Devourer를 일단 2마리에다가 Devourer 한 4마리 해야겠다. 4마리 하고 나머지는 only Guardian. 뮤탈 다 모을게. 여기도 멀티가 있거든. 내 뮤탈을 좀 숫자를 좀 들킨 것 같은데 지금. 자, 가디언 변신할게요. 여기 들켰다. 여기도 멀티를 먹을까? 먹을 수 있나? 가디언이 엄청 많아요. 야, 근데 가스 언제 모이냐? 어? 그래도 아직 High Templar 많아. 내가 견제를 안 했기 때문에. 이거 다 어느 세월에 변신하냐? 옷가스로도 부족한가봐. 업그레이드는 진짜 좋은데 가디언이 가스 도둑이야 진짜. 하나하나. 이제 두 부대. 진짜 세거든요 모이면. 이제 두 부대야. 계속 짝짝이로 찍고 있어요. 여기도 뮤탈이 있잖아. 이거 다 언제 변신시켜? 야, 여기도 들켰다. 템을 저격하면은 그만큼 뮤탈이 죽기 때문에, 그러면 또 뮤탈을 찍으면은 가디언이 안 모여. 그냥 꾹 참고 모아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게 스톰이 있어서 좀 빡셀 수가 있거든. 세 부대? 세 부대야. 이게 과연 통할 것인가? 슬슬 이제 다 변신되긴 하거든요. 벌써 세 부대 모였어.
세 부대. 야, 네 부대. 한 네 부대 좀 넘겠다. 네 부대 반에서 한 다섯 부대 되겠다. 짝짝이로 나와가지고 상대방도 근데 돈이 많이 쌓였을 거란 말이지. 야, 이제 드디어 다 변신했다. 네 부대. 아야, 근데 스톰에 이거 겹쳐져서 다 죽는 거 아니냐? 다섯 부대. 상대방도 궁금할 거야. 왜 이렇게 가만히 있지 할 거야. 이제 한번 가겠습니다. 본진 어택다. 다섯 부대, 거의 다섯 부대예요. 자, 갑니다. <laughs> 개 많은데? 야, 가디언 개 많은데? 어? 딱 봐도 엄청 많지 않아요? 지금? 영덕대게? 가디언은 이제 Devourer로 엄호해주고, 야, 개 많어. 화력 장난 아닐 거라고. Corsair 모았다. 근데 막 업이 좋아서 이거 가디언이 이겨. 가디언을 Devourer가 이겨. 야, 근데 스톰이 너무 세! 스톰 너무 아파! 템점사. 템점사 해야 돼. 야, 스톰 개 아프다. 안 그래도 공중유닛 겹치잖아. 템점사, 템만 점사하면 무서울 게 없어. Devourer가 이제 다 정리해주고. 가디언 엄청 세요. 한 화면에 다 잡히지가 않아. 심지어 당황스럽지. 점사 다시 모아줄게요. 자, 본진에서는 뮤탈 다시 생산. 가디언 엄청 세지 않나요? 당황스러울걸? Devourer가 이기죠. 3위업이거든. 달질 않아. Corsair가 의미가 없어. 간지러워. 일식 달아. 일식. 방어력이 5고 이제 6이잖아. 일식 달아서 아프지가 않아. <laughs> 야, 가디언 엄청 세잖아. 어? 보이나요? 이 숫자. 스톰이 좀 아파. 스톰이 이게 뭉쳐져 있어가지고 스톰이 제일 아파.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가디언이 또 나온다는 사실. 이거를 이제 다 철거하고 위로 갈게요. 철거하고 이제 위로 가겠습니다. 가디언은 또 변신 중.
숫자가 어마어마하죠. 자, 가자구. 어마어마한 숫자에 본진에서도 또 가는 중. 여기서도 이제 또 변신해서 갈 거야. 스톰이 아파요. 스톰 아파. <laughs> 개 많이 죽는다, 씨. 스톰. 스톰 너무 아파. 어? 그래도 숫자가 많다는 거. 추가돼서 온다는 거. 가디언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상대는 지금 11시에서 지금 막을 준비하고 있을 거라고. 예, 올멀티 합시다. 가스. 자, 여길 또 한번 볼게요. 템이 또 있어? 저격 들어간다. 야, 하이템플러 너무 아파. 하이템플러 너무 아파요. 하지만 이제 양쪽에서 사방에서 온다는 거. 템점사 사방에서 오고 있어. 사방에서. 여기도 템이 많구나. 영덕대게의 무서움을 알았을 거야 이 친구 이제. 어? 가짤 할게요. 가짤. 가짤. 템 다 죽였어. 네 마리로. 템 또 뽑았어? Corsair 안 된다니까. 근데 가디언 Devourer가 체력이 좀 까였다. 근데 이제 연사 속도만 늦추면은 간지러워서 다는 것 같지가 않아. 어차피 일식 달거든. 때려도. 3스타 Corsair 안 죽어요.
서동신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안 죽어. 봐봐, Devourer 안 달잖아.
가필패가 아니라 가필승이네요.
아이고, 동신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키키키키으.
이거 이제 엘리 당하는 거 아니냐 상대? 안 아파. 간지러워 그냥 진짜. 일식 달죠. 어? 일식 달 언제 죽일라 그래? 어? 그 전에 이미 철거가 될 거라는 사실. 가디언 또 가요. <laughs> 계속 때리는데 안 죽어. 이게 연사 속도도 좀 느려졌잖아. 이제 없잖아. Corsair가 그래도 많은데 죽긴 죽어요. 그 가디언이 체력이 좀 많이 달아가지고 죽기야 죽어. 여기도 이제 가디언이 이제 있고요. 영덕대기가 끊임없이 나온다고?
엘리가 될 것인가? 그래도 커세어가 이거는 정리할 것 같은데? <laughs> 자, 이제 그 pylon밖에 안 남았어요. pylon밖에 안 남았어. 야, 이걸 안 나간다고? 자, 저는 커세어를 죽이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커세어 01업, 아직도 01업밖에 안 돼 있잖아. 어? 이제 지상군도 다 없다고. pylon만 없앨게. 이거 마지막으로 정찰하는 거 아니야? 마지막 정찰. 335 가디언이라고. 335. 이거를 이제 막을 수 있는 게 없어. 한 번씩 다 훑어보려고 하는데? <laughs> 어? 근데 여기서 이제 가디언이 변신되고 있는 거 보면은 어? 끊임없이 나오거든. 가디언이 또 가거든. 어? <laughs> 여기서부터 죽인다고? 이제 엘리 나갈 거 아니야. 설마 드래곤볼은 아니겠지? 엘리! <laughs> 가디언의 무서움을 제대로 느꼈을 것 같은데 이거? 가디언이 이렇게 무서운 유닛입니다 여러분들. 저그의 최종 테크 유닛이라고. 야.